안녕하세요, 게임아재예요. 어느새 꽃피는 봄이었네요. 그럼 사월 스위치 출시 게임들을 알아볼게요. 정발이나 한글화 위주로 픽해봤어요. 그럼 바로 가죠. 사월 육일 스택스 온 스택스. 하늘에서 다양한 블록들이 떨어지고 그것을 잘 배치하여 목표 높이까지 탑을 쌓아야 되는 게임이에요. 보기에는 간단할 것 같지만 여러가지 방해를 하는 것들로부터 무너지지 않게 탑을 지켜내야 해요. 협동 모드와 브이에스 모드로 친구 또는 연인과 함께 즐길 수 있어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공들여 쌓은 탑을 직접 철구로 무너뜨리는 것까지 흥미로운 게임인 것 같아요. 한글화는 되지만 정식 발매 예정은 없는 것 같네요.
닌텐도 스위치 스미코구라시 모여봐요 스미코타운.
사월 팔일 스미코크라시 모여봐요 스미코타운. 일본 인기 캐릭터인 스미코들이 생활하는 마을을 만드는 게임이에요.
자유롭게 건물을 배치할 수 있어 나만의 오리지널 마을 만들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집과 상점들을 지어 마을을 발전시키며 스미코들이 이사와서 살게 되고 그걸 지켜보며 커뮤니케이션하는 게임이죠.
건축할 수 있는 것은 스미코들이 살기 위한 집, 서점, 생선가게 등의 상점들.
동물의 숲 느낌이 많이 나요. 그 외에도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미니게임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마을이 점점 활기차지면 마을 만들기를 진행하면 다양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출시된 게임인데 삼 년 만에 한글화되어 정식 출시됩니다.
모든 미니게임은 최대 네 명까지.
사월 십오일 갓 스트라이크. Top view 방식의 탄막 액션 아케이드 게임이에요. 플레이어는 주 스킬과 패시브 스킬을 개인 취향대로 조합하고 눈이 아플 정도로 쏟아지는 탄막을 피해내며 제한된 시간 안에 보스를 잡는 단순하지만 빡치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한글화는 되었으나 정식 발매는 아직 미정이에요. 플레이 영상을 보면 게임 난이도가 꽤 높아 보이긴 하는데요. 이런 게임이 클리어 후 성취감이 끝내주긴 하죠. 사월 이십이일 영웅전설 벽의 궤적 KAI. 영웅전설 시리즈의 여덟 번째 작품이자 궤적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이며 얼마 전 출시되었던 제로의 궤적 후속 작품인 영웅전설 벽의 궤적 카이가 한글화되어 정식 출시됩니다. 피에스피로 나왔던 게임의 리마스터로 상당히 오래된 게임이지만 스토리의 몰입감은 시리즈 중 최고라는 평이에요. 다만 궤적 시리즈는 다섯 번째 작품이고 스토리도 연결이 되어 있어 이전 작품을 안 해보셨다면 진입장벽이 좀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팬들에게는 좋은 선물이겠죠.
右脳の達人間 違い探し ミュージアム for 任天堂スイッチ。
사월 이십이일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우뇌의 달인. 틀린 그림 찾기 다들 좋아하시죠?
次々に 出題される 問題から深いモード、一 つのイラ深いモー ド、ジョイ コンをお裾 分けして ポイントを競い合い ましょう。
재빠르게 하나씩 찾는 상쾌 모드와 한 장의 그림에서 열 개를 찾는 집중 모드, 그리고 여러 명이 각각 조이콘을 들고 경쟁하며 찾는 파티 모드까지 세 가지 모드가 준비되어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미니게임도 들어있다고 하네요.
想力 や記憶力、右 脳の力が試され る 右脳 の達人。
파티 모드로 네 명이서 하면 정말 재밌겠어요.
一人でサクッとひらめき脳と呼ばれる右 脳を間違い探し で 刺激しましょう。
우뇌를 발달시켜준다고 하는데 효과 없다는 말도 있죠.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やる ことでひらめき力がどん どんアップ。
재밌으면 됐지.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게임인데 혼자 해도 재미있기를.
あなたの右脳指 数が向上していきます。
사월 이십구일 패밀리 트레이너. 삼십사 년 전통의 패밀리 트레이너가 스위치로 돌아옵니다. 링피트처럼 레그 스트랩을 차고서 달리고 점프하는 체험형 액션 게임으로 십오 종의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요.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친구와 둘이서 경쟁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인용을 하려면 추가 조이콘이 필요하고 게임의 특성상 독모드가 필수이기 때문에 스위치 라이트에선 플레이가 불가능합니다. 사월 삼십일 뉴 포켓몬 스냅. 닌텐도 육십사로 출시되었던 본격 관음 도찰 게임 포켓몬 스냅 신작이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뉴라는 이름을 달고서 말이죠. 렌틸 지방의 야생을 탐험하면서 포켓몬들의 사진을 찍어 도감을 완성하는 게임으로 원작은 미야모토 시게루와 이와타 사토루가 프로듀서를 맡았는데 이번 편은 반다이 남코에서 제작했네요. 그래도 포켓몬 좋아하시고 도감 덕질 좋아하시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도 지원한다고 하니 또 여러 괴수몬들이 출몰하는 건 아닐지. 여기까지 사월 출시하는 스위치 게임들을 알아봤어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이만.